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어, 해당 영상은 이제 오늘 바디텍메드, 앤디포스, 나노엔텍 얘네들이 오후장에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특히 앤디포스랑 나노엔텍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에도 세고, 바디텍메드도 이렇게 오후장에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얘네들이 뉴스가 있었죠. 그냥 강하게 움직인 게 아니라 오늘 뭐 수젠텍 필두로 진단키트 애들이 조금 피씨엘 등등이 좀 세게 움직이긴 했어요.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주말 중에 미국 에프디에이 통과, 이유에이 승인, 긴급사용 승인, 그걸로 갖다 점상으로 시작을 했고, 그에 따라서 진단키트 애들이 오늘 좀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설명드리는 요 세 놈은 그 와중에 이제 오후장에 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시간에도 지금 나노엔텍, 앤디포스가 세요. 그래서 얘네들이 왜 올랐는지 이유가 있죠. 얘네들이 오른 이유는 요놈이에요. 방역당국 코로나 십구 플러스 독감 동시 진단키트 이거 도입 시기 검토 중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을이 오다 보니까 독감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시즌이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왜 이게 지금 테마가 됐냐면은, 이 독감 바이러스랑 코로나 십구 의심 증상이 유사하기 때문에 대처는 완전 다르죠. 독감은 독감에 대한 대처가 있을 거고, 코로나에도 코로나에 대한 대처가 완전 다릅니다. 증상은 같지만, 아, 증상은 같다고는 좀 그렇고 유사하지만 한마디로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정작 대처를 해야 되는 약품 같은 거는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정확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의심 증상이 유사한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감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가을철 독감이 매년 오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지금 몇 개 식약처 허가를 좀 진행 중이고, 이게 허가가 진행되면 시약을 도입해서 진단키트 검사 이걸 한다는 거고, 이것 때문에 일단 얘네 삼형제가 올랐어요. 그리고서 각각 나노엔텍도 보면은 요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자진단 키트, 뭐 키트들이랑 독감과 코로나 십구 항원 동시 진단 키트 한 종 이렇게 써있죠. 추가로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독감이랑 코로나 동시 진단 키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놈이 지금 좀 강하고, 이거에 대해서 나노엔텍은 모든 제품에 대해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승인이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도 매년 독감으로 갖다 좀 많이 사망을 하는 걸로 알아요. 거기가 이제 의료 시스템이 비싸다 보니까 이용 안 하고서 뭐 그냥 약으로 버티다가, 그래서 매년 독감으로 갔다가 미국에서 사망자가 꽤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엮어서 우리나라가 이 상태라면은 미국도 똑같겠죠. 걔네도 독감이 오면은 코로나랑 지금 같이 있기 때문에 동시 진단 키트, 정확히 독감인지 코로나인지 구분해주는 진단 키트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미국도 당연히 필요로 할 수 있고, 그래서 요놈이 FDA 승인까지 뭐 계속 재료가 있다 보니까 이어지는지, 그래서 나노엔텍 경우 이런 상태고, 앤디포스의 경우 얘네도 똑같이 독감이랑 진단키트, 독감을 동시에 진단하는 융합형 키트를 개발했다, 이렇게 써있죠. 그리고 요놈도 같은 이슈로, 그리고 바디텍 메드도 얼마 전에 상승을 했던 이유가 이거예요. 독감 동시 진단키트 개발. 얘는 바디텍메드가 이제 이십팔 일 날 상승을 했었죠. 저 이슈로 갖다 상승을 했던 놈인데, 그래 놓고 오늘 조정을 좀 받던 와중에 이제 가을철 시즌 때문에 그래요. 시즌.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결국에는 해외에서도 특히 미국 같은 경우 사망자가 많기 때문에 거기로도 좀 이어질 수 있다는 재료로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FDA 승인 뭐 이런 식으로 다 신청 이런 얘기가 나올진 모르겠지만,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들이 뉴스에다가 써놨어요. 회사 사측에서 우리는 자기들 품목 모든 제품에 대해서 미국 에프디에이를 승인할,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다. 이게 통과하는 거는 일단 둘째 치더라도 미국에 신청을 했다. 그것도 충분히 이슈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나중에라도 나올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당장 얘네가 여기서 뭐 계속 갈지 안 갈지는 좀 모르지만, 후속적으로 미국이랑도 미국 에프디에이든 혹은 이 독감이 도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에도 그런 재료가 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저 독감 진단키트에 대해서 식약처 승인 이런 뉴스도 어떻게 보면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몇 가지 지금 좀 호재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대신에 저런 호재에 따라서 뭐 여기서부터 계속 가면서 호재 나오고 또 간다 이런 것보다는 좀 조정을 주면은 혹은 분할로 좀 접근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라도 나노엔텍 같은 경우 회사 측에서 FDA 신청하겠다고 했는데 언제 할지는 모르는 거예요. 물론 이제 가을 시즌 안에 하는 게 회사 측에서도 좀 맞겠죠. 지들도 이렇게 수익을 내려면은 가을 중에 독감이 한창 유행할 때 맞춰서 해야 되니까 그렇긴 할 텐데, 일단 남은 호재들이 좀 이어질 수 있다는 점, 플러스 오늘 얘네들이 테마를 이뤄서 올라왔긴 했어요. 대금이 바디텍메드 같은 경우는 상당히 터지기도 했고, 그래서 얘네를 뭐 이제 간단하게 차트로 보면은 지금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 일단 시간외가 떴죠. 시간외가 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만 사천칠백 원이면은 이렇게 요 부근이라는 건데, 요런 자리, 요런 곳은 막 이십 년 전에 주가는 사실 의미가 없고, 저는 제 눈에는 크게 보면은 요런 자리를 좀 건너 올라오는 자리로 좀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저항이 두 번 있던 자리에서 시작을 하는데, 요놈이 일단 시간에서 대장을 했기 때문에 좀 세게 넘어가는지 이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볼 것 같고, 앤디포스도 차트가 요놈이 시간외가 뜬다. 육천사백팔십 원 조금 약하기는 하네요. 저는 이 위에 이런 저항을 좀 건드려 주거나 대금이 요 부근 칠천 원에서 돌파할 때 좀 많이 터져주면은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가 뭐 내일 당장 뭐 주도 테마를 하면서 올라간다 이런 건 모르겠지만, 앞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몇 가지 좀 연속적으로 있는 회사들이고, 가을철 시즌에 맞춰서 독감 플러스 코로나, 그리고 그 각각의 질병에 대해서 구분이 필요한 이유가 각각 대응법이 다르기 때문에 전혀. 그래서 독감 환자한테 코로나 치료를 하면은 소용이 없겠죠. 반대로 갔다가 코로나 환자한테 독감 치료를 해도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병을 구분할 수 있는 그 핵심 중요 진단 키트라는 점. 그래서 그거 엮인 회사들이 오늘 올라왔고, 남은 앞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이 있어서 지켜볼 것 같아요. 아무튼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